가자 가자. 우와, 쟤 다리 건너는 거 봐.
엄마, 니도 할 수 있지?
봄이한테 껌이지 껌이야. <laughs> 봄이 표정 봐. <laughs> 진짜 안 좋아. 봄아, 우리도 인생샷 한번 찍어보자. 아, 가만히 좀 있어봐라. 먹는 거 아니야.
맛있나?
냄새를 맡다라고.
얘 진짜 먹어?
냄새.
뜯는, 아, 뜯네.
아, 뜯어낸다.
아빠 내가, 아빠 내가.
봄이야, 꽃 먹어.
야, 무서워, 무서워. 아닌데. <laughs>
예쁘게 생겼어. 아, 예, 되게 성격.
얘 너무 예쁘다. 안녕.
뭘 바래 뭘. 못생겨가지고.
<laughs> 아, 얘 예쁜 게. 봄이 까였어. 들어가.
봄이 안 노네. 힘든갑다.
봄이 퍼졌다 퍼졌어.
집에 가자.
봄아.
어, 가자.